우리가 잠자리는 통상 어떻게 자야지만 된다 그랬습니까? 머리 방향을, 붙인 방향을, 머리를 두는 방향을,
장성살.
머리 두는 방향을. 우리 선생님.
몰라요. 저는 동쪽으로 자요. 그래서 제 건 알아요. 그냥.
그리고 이제 과학적으로 이제 동서가 이제 우리가 자기장 교란이 덜 받기 때문에 이제 유리한데, 이제 우리가 이제 부부 관계, 그러니까 같이 사는 이제 그 구성원끼리 있을 때는 이제 방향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무조건 이제 그 반안살 방향으로 우리가 둬야 됩니다. 가정을 이루는 사람은. 그 반안살을 좀 알아야 되죠. 반안살이 뭔데? 라고 물어봐야 되잖아요. 삼합의 왕지의 뒷글자거든. 자, 그러면 우리 대사님은 지금 뱀, 아니, 잔내비 지용이 한 편이잖아. 그러면 이제 이 왕지의 뒷글자는 자단이 무슨 글자입니까? 축이잖아. 축은 우리가 구성해서 무슨 방향이었죠?
동북.
동북 관방이었잖아. 예, 동북 쪽으로 머리를 이렇게 둬야 된다 이 말이거든. 결혼을 안 했는 사람, 노처녀가 있을 거란 말이지. 결혼 안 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이 막 결혼하고 싶으면 다 결혼을 캔슬이라. 근데 반드시 그 사람은 이 반안살의 반대 방향인 천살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잤을 것이란 말이죠. 자, 지금 용띠인 사람이 북동쪽으로 머리를 둔다면은 바로 자동적으로 어디로 갑니까? 북동쪽 머리를 둔다면은 완전 북동의 반대잖아요.
남서.
남서로 다리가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되지 않습니까? 이거 지금 이해 잘 안 되는 모양인데. 그죠? 이게 이제 우리 방이다. 자, 방이라면은 이제 통상 우리가 이제 우리 동양 철학을 할 때는 그 보이는 쪽에서 좌측이 동쪽으로 했을 거 알겠습니까? 동쪽, 북쪽이죠. 그러면 이제 이 북동쪽으로 이렇게 머리를 이래 두라 이 말 아닙니까? 이 말 아닙니까? 그제? 그럼 자연스럽게 다리는 남서로 이렇게 향한다 아닙니까? 이렇게 둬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게 이제 그 일반적인 머리 방향이에요. 이렇게 자야지만 되는데, 이렇게 자면은 또 불리한 사람이 있단 말이지. 짝을 맞춰야 되는, 짝을 안 맞춘 사람. 그러면 짝을 안 맞췄다는 것은 이제 그 짝을 맞춰야 되는데 불구하고 시간이 도가 되는 사람. 그걸 우리 소위 노처녀, 노총각 이런 표현을 쓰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은 일반적인 방향의 반대로 이제 이렇게 자야 되는데, 그러면 결국 신자진을 봤을 때는 북동쪽이 아니라 어떤 방향? 남서쪽으로 머리를 두면은 그 사람 시집을 보낼 수 있겠다, 그죠? 근데 제가 경험적으로 보니까 남자는 조금 확률이 좀 떨어져. 여자는 거의 백발백중이다. 니 시집 가고 싶나 가고 싶대. 그러면 이거 침대 한번 바꿔보자 한다. 날 받았다 하더라고.
그럼 재혼하는 사람 없네. 똑같이 이렇게 경우에 남 천살 방향으로.
재혼한 사람은 또, 예. 재혼한 사람 청사를 해두면 이제 생식적인 어떤 그런 어떤 원인에 대해 결혼을 반드시 하거든요. 아까 그래, 이제 이런 거지, 이제. 재혼을 보면 내가 경제적인 도움을 저 사람 받아야 되겠다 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 대다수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뭐 짐승이 아니다. 내가 뭐, 난 혼자 도저히 못 살고 꼭 남자의 어떤 그런 게 필요하다 하는 사람이 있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오히려 천사를 잡으면은 이제, 소위 이제 그 사람하고 어떤 이제 그 육체적인 어떤 그런 만남으로만 이렇게 갚을 수가 있거든. 재혼했을 경우는 그렇다는 이야기죠.
음.
결국 이제 천사를 잔다는 것은, 자, 이것도 조금 질문 나와서 이야기인데, 내 생식기를 역마 방향으로 이렇게 둔다 이 말이거든. 그러면 외간 남자하고 짝을 맞추려고 하는 그런 이제 어떤 그 땡기는 거야. 이것도 하나 양반이거든. 그러나 이건 이제 교도소라든지 예를 들어, 교도소라든지 이제 구치소에서 이제 내가 구속되느냐 안 되느냐 이렇게 할 때 이제 그 보통 이제 결정 나기 전까지 이렇게 보호를 시키잖아요. 하루 동안 24시간 구속. 그때 이제 이걸 아는 사람은 이제 반드시 다리를 역마 방향으로 두고 이렇게 자야 되거든.
그러네.
그러면 이 머리를 천사 방향으로 둬야지 빨리 그 사람이 나올 수 있어. 근데 반대로 보면 구속돼 본다니까. 근데 깜빡 다른 데 위치가 북쪽이 어디가 남쪽이 어디인지 알 수가 있나? 또 물어봐야 되지. 교도관님, 요 동쪽이 어디요? 이렇게 물어봐봐, 이제.
사람들이 잘 몰라요. 어디가 동쪽이 남쪽인지.
그러니까. 그 이제 항상 이제 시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도 뭐 나침반 시계 항상 차고 다니는데 출장 갈 때는 이제 보고 이제 또.
아, 천상. 근데 저 동서남북에서 예를 들어서 뭐 서북 방향이다 그러면 서쪽하고 북쪽을 포함한 겁니까?
예.
아니면 무조건 그 사이만 얘기하는 거예요?
사이.
아, 동쪽 정 동서는 피하는 거네요.
그죠.
아니라는 얘기예요.
남서란 이야기는 남쪽과 서쪽 사이를 남서 방향이라 그래요.
그래서 그 사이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방향을 선택을 할 때 내가 여기 서 있으면 저기가 예를 들어서 북쪽이다 치면
예. 그거 내 질문할 줄 알았습니다. 이게 방이라 했잖아. 이거 방이라 했잖아. 동생 다 위에 삐딱하게 내 거잖아요. 삐딱하지 않습니까? 이 모서리를 자는 거 아닙니까? 근데 침대를 이래 놓지는 못할 거단 말이에요. 이렇게.
음.
그죠? 일각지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동북 방향으로 일단 이래 침대를 방향 이래 맞춰줘야 되겠죠. 머리를 이어둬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면 십자로 했을 때 중심에서 우리 보는 거거든요. 방의 중심에서.
그래도 어쨌든 북쪽으로 좀 치우치든지 동쪽으로 좀.
치우치지는데 이제 공간이 정해져 있을 때는 공간이 정해져 있다는 이건 우리 주역에서 일물일태가 요 기운에서는 중심에서 동서남북 정해가 거기 맞춰주면 돼요. 알겠습니까? 트였다면 해당 상황이죠. 트였다면 그냥 이제 거실처럼 이렇게 트여가 개방이 되어 있다면 이제 방향을 또 맞춰 그렇죠 하면 되고, 중심이 정해져 있고, 우리가 이제 이사를 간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죽어서 이제 하관 이렇게 날짜 잡는 것은 반드시 각이 져야지만 날짜를 잡거든요.
그,
이런 물어보잖아요. 화장했는데도 날짜 잡아서 해야 돼. 이런 사람 물어보는 거 있잖아요. 그럼 뭐라고 대답해 줘야 하냐면, 이제, 납골당에 갈 것이냐, 안 그러면 가족묘지에서 무슨 이렇게 그 집에 들어갈 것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것이거든. 뭐 납골당에 가든지 말든지 간에 천광, 땅을 파가지고 각을 정해 뿌리면은 그 각을 정하는 순간에 어떤 천기하고 지기가 이렇게 결합이 된다 보는 거예요. 그럼 반드시 날짜를 잡아야 돼요. 그럼 날짜는 잡기 싫으면은 두리뭉실하게 바꾸면 되겠지. 그 원을 그래서 하늘, 천자, 황제 아니면 원을 사용을 못 했잖아요. 하다못해 기둥조차도. 근데 이게 조선 중기 이후로 이제 왕권이 조금 쇠퇴하면서 그 4대부 집안에도 원형 기둥을 많이 썼어요. 조선 초기에 한옥 건물 같으면 기둥이 전부 다 사각입니다. 네? 왜? 뭐 사각하고 원형은 무슨 상관이 있느냐? 차이가 뭐죠? 사각 기둥하고 원형 차이. 원형이 좀 더 값어치가 나간다는 이야기잖아요.
구름 자체는 좀 원활할 것 같은 느낌이
그건 이제 우리가 이제 철학적인 의미고, 이제 내가 황제, 뭐 천자 이런 좀 높은 사람이 이제 원을 좋아한다 했거든. 이게 주역의 원이잖아. 천원지방, 천원, 하늘은 둥글고 지방, 방각자, 땅은 각이 적다는 거죠.
소리에.
그럼 결국 이제 각이 적다면은 동서남 방향이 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제 방향이 정해졌다는 것은 내가 땅은 지금 우리가 지구란 둥근 원에 살지만은 이제 그 소위 이제 그러니까 그 우리 동양적인 마인드에서는 땅 자체를 하늘 전체 천체 우주를 둥글게 봤고 내가 사는 공간은 거기 있다는 이야기다. 가면은 이제 어떤 막힘이 있다고 봤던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어떤 날짜가 정해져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 땅에서 움직이면 무조건 날짜를 잡아줘야 되고, 또 땅을 파가지고 내가 구덩이에 살았든 죽었든지 간에 죽은 사람이 화장을 하든지 뭐 그대로 들어가든 생장을 하든지 간에 이렇게 관이 들어가기 위해서 관도 이제 바로 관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 사람이 그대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건 지방마다 좀 다릅니다. 관은 치아프고 그대로 사람 이렇게 염했는 거 거기서 있는 경우도 있거든. 가면 이렇게 파잖아요. 보통 이제 1.5, 2m 이렇게 팝니다. 근데 농구선수 2m 50 같으면 이제 파야 되겠지. 길이 또 해야 되겠지. 보통 길이 한 1.5m 판단 말이야. 한 요 각이 정해지는 순간 여기 각도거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나중에 풍수지리 배웠으면 이제 동망 선이 여기 안 걸리도록 판단 말이야. 알겠습니까? 뭐 이랬든 저랬든 각을 정하게 되면 날짜를 잡는다. 그리고 침대 이야기가 그래 나와버린다. 그래서 방도 이제 이렇게 큰 방, 작은 방이라 각이 정해져 버리잖아요. 각이 정해져 버리면 무조건 이 기운이 이제 여기에 지금 그 사각이라는 기운에서는 뭐야 중심, 우리가 팔자에서 기준이 정해지듯이 일간이라는 기준이 정해지듯이 방에도 기준이 정해져야 된단 말이에요. 어디?
정말.
중앙. 그렇습니다.
중앙에서 북동 같으면 이제 동서남북 정해질 거 아닙니까? 그 선생님은 지금 북동이라고 하니까 동쪽도 되고 북쪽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북쪽은 어디입니까? 보는 각도에서 밑에잖아. 동쪽은 좌측이잖아요. 그러면 동쪽 북 사이가 북동 방향입니다. 알겠습니까? 이 의미를 팔방에서 다른 분은 알겠습니까? 간방이라고 이 방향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그걸 이걸 사유방이라고 이야기하고 동서남북은 정방이라고 해요. 원래 원칙적인 방향이고 동서남북 정방 사이사이에 있는 그 방향을 우리가 사간방이라고 그래요. 사이간자 써가지고 사유방이라고도 이야기하고. 자, 이래 됐을 때 이제 북동쪽 머리를 둬야 되니까 중심에서 북동쪽으로 치우친 쪽으로 침대 머리를 둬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침대 머리를 이렇게 두고 배치를 하면 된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제 좀 생각이 짧은 사람 이렇게 보면 결국 이게 또 일로 가는 게 아니냐. 중심에서 치우쳐 미리 와버렸기 때문에 여기에 남쪽 개념을 보면 안 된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요거를 이제 저도 같이 공부하던 이제 소화자 선생님 댁에 갔을 때는 거실에서 자기 때문에 내가 이제 공간을 트여붙기 때문에 머리를 아예 글로 내 도라고 내가 했던 것이고, 방에 잔다면은 그렇게 하면 오히려 모서리로 가도 그런
근데 저렇게 방 같은 경우는 마음대로 침대를 놓을 수 있는 위치가 딱 정해져 있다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그게 이제 침대하고 이제 그 붙박이장하고 이제 이런 게 전부 다 그 공간 다.
그치, 그 문 여는데 그게 동북방 같으면 못 논다, 아닙니까, 그지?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래 처음에 왜 그 집을 지을 때 설계를 해서 지금 맞는 집을 찾는.
아니, 뭐, 새 살고 집 들어오는 그 방까지 알고는 못 간다, 아닙니까?
그래 그게 이제
그랬을 때 이제 저렇게 만약에 동북에 문이 열려있어 침대를 못 놔 때는 어떻게 하냐가 더 중요하다.
그러면 두 번째는 동쪽이나 서쪽이나
동쪽이나 서쪽이나.
차선책으로 이래 놓으면 제일 좋아요. 자기 보기 이래 해가 제일 좋은데, 그래 되지 않다면은 이제 동쪽 서쪽인데 이 원칙 이거 갑자기 풍수세계가 이제 인테리어.
어차피 다 하실 건데 다 섞어 하시면 됩니다.
자, 문을 열었을 때 그러면 이제 집이 정해졌다는 것은 나도 주인공이지만 집이 주인공이 되는 거예요. 그죠?
네.
산에 가면 누가 주인공입니까? 산 주인공입니까? 사람 주인공입니까?
산이
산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내 기준에 동서남북 정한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네.
산이 정해지면 산이 주인공이잖아요.
산이
그럼 산을 기준해서 동쪽 남쪽 정해진다. 그죠? 그렇잖아요. 그럼 우리 올라갈 때 무덤이 있다면 좌측, 내 눈에 보이는 좌측은 남자고 우측이 여자 무덤이거든. 근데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죠? 내가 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잖아. 산을 봤을 때 좌측에는 여자고 우측에는 남자다 해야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산 중심에서 맞지.
예. 예. 그 산중에서 원래 이야기해야 되는 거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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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맞아요.
그게 생사가 이제 방향이 다 바뀌었잖아요.
예, 맞아요.
그렇죠? 살아있는 사람은 좌상 우하, 죽은 사람은 우상 좌하.
아, 예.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다시. 그러면 이제 집이라는 공간을 정했을 때는 출입구가 그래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 이사 가다도 어제 내가 이제 그 우리 금성씨 그 가게를 옮긴다 해요. 내가 그 바쁜 와중에 내가 죽겠네.
옮겼어요.
아니, 안 옮겼어.
옮겼어.
그래, 안 옮겼는데 옮긴다 해서 그래. 그냥 내가 톡으로 해도 되는데 옮기는 것을 그 너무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 일단 신중하게 얘기할 때 내가 갔단 말이야. 갔는데 다른 건 내가 안 봤어. 출입구 봤어. 출입구.
출입구 봤다는 건 출입구가 그 집의 기준이 된다 이 말입니다. 알겠습니다. 그 출입구가 우리 선생님의 삼합의 무슨 방향이면 절대로 안 돼요. 이건 했잖아, 구성하게 돼. 해묘미생은 동쪽, 신자진생은 북쪽, 사유주생은 서쪽, 연호술생은 남쪽 방향의 문을 쓰면은 절대 안 되는 거 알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있는데도 뭐 잘만 잘 살고 돈도 잘 되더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도 왜 잘 될까 말이죠. 그래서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지명이가 되겠지. <laughs> 지가 주인이 되겠지.
에이, 그 이야기 그 대답 원하는 거야.
절대
통기 마주보고 문이 같이 뚫려 있으면 상관없어요.
아, 쌍방으로.
음.
북쪽도 양방.
이게 지금 문이 동쪽 문이단 말이죠. 정동쪽이잖아.
네.
그런데 서쪽에 문이 또 있어. 그래 이런 경우잖아. 예를 들어 오피스텔이라든지 사무실 같은 데 가보면은 문은 동쪽인데 마주보고 또 이렇게 베란다라든지 큰 창이 열려가 있는 거잖아.
네.
그런 경우 상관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이해됐죠? 그러면 이제 반드시 이제 또 해야 될 문이 있잖아. 그러면 내가 중요하게 여겨야 될 문이 있잖아요. 그거는
했는데.
다 했어. 그 이제 이 지금 삼합의 앞글자. 요거 나중에 한 번 더 할 겁니다, 내가. 예? 기본적으로. 그러면 이걸 우리 육해살이라 그러잖아. 그 이름을 봤을 때는 억수로 무시무시한 지금 이름인데, 저 육해살 방향으로 문을 이렇게 개방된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일단은 잠자리가 조금 불편하더라도 그 집이 이렇게 기운으로 내가 이렇게 소위 이렇게 다리를 걸칠 수는 있어요. 소위 양다리는 걸칠 수 있다는 거지. 집이 주인공이니까 집 터가 좋고 집이 아주 좋으면 내가 다소 그 안에서 이렇게 좀 불리한 어떤 그런 위치의 머리가 있더라도 문 위치하고 자기하고 잘 맞으면 잘 돌아가요. 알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요런 것을 나중에 여러분들이 배우셔가지고 출장 가고 나면 이제 뭐 자꾸 뭐 나침반 들고 왔다 갔다 할 필요 없다. 중요한 것만 보면 됩니다.
삼합의 앞글자가
화개살의 앞글자.
화개살.
장성살 방향은 무조건 막혀야 된다 했더라. 그 다음 해묘미생 같은 경우는 동쪽, 신자진생 같은 경우는 북쪽, 사회축생은 서쪽, 연호술생은 남쪽에 무조건 막혀야 된다. 근데 트여 있어도 되는 경우가 있더라. 어떤 경우?
잠깐만.
상방으로 통기 이래 트여 있으면 된다.
열려있어.
그러면 문이 되든지 뭐 문이 마주보는 경우 잘 없더라 보니까. 보통 뭐 문이라면 마주보고 창문이라든지 이런 형태로 뚫려 있으면은 상관이 없다. 그래서 이 방향이 또 어떤 집에 가보면 막 알기는 보는 공부를 많이 했는데 부적을 너무 많이 처박아 놓으면 좋은가 싶어가 온데 부적 다 붙여놓은 사람이 있어요.
절대 그러면 안 됩니다. 부정이라고 하는 것인데, 물론 자, 그 방향마다 부정은 있습니다. 있는데, 무조건 장성살 방향에다가 불을 붙여줘야 되겠습니다. 장성살 방향에다가. 저도 이야기하면서 내가 자꾸 우리 애가 떠보는데, 우리 집사람하고, 야, 그 주중에 혼자 침대 좀 옮기잖아요. 그랬더니 우리 집사람이, 자기가 그래 옮겨가지고 일거리가 많고, 뭐 지금 뭐, 저 가구를 불러야 되고, 뭐 하더라고. 그 똑같은 개념이잖아요. 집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 저놈 자식이 지금 중요한 타이밍에 자꾸 저렇게 하는 건 내가 머리 방향을 내가 좀 돌려가지고 자를 그 환기를 내가 좀 시켜줘야 되겠다. 오늘도 언제나 그 다른 거 절대로 하지 마. 두 개 생각하지 마. 알겠지? 이 방 청소만 해. 아빠 내 말 시키지 마. 말 안 한다니까 아빠가.
<laughs>
삐져가지고. 삐지다면 내가 이제 그 말은 안 하고 해결해줘야 되잖아. 뭘 해줘야 되는데 우리 아버지가 뭘 하는 게 이게 다니까. 침대 좀 바꿔주고. 근데 어느 세월에 지금 너무 옮길 수도 없고 지금 일거리 지금 하나 만들어놨어요. 요거 이해됩니까? 예.
다 같이 갈 거야.
다 같이 와도 되고 뭐 해주면 좋고. 그 이사하면서 그 비싼 가구인데 밑에 다리가 이렇게 딱 접혀졌는데 그걸 그냥 밑에 열어가지고 딱 옮겨야 한다. 옮겨보면 다시 또 이렇게 내가 안에 짐 다 빼고 일이 많습니다.
음. 요새 왜 그거 있잖아요. 이렇게 타워 크레인인가 딱 끼워서 도로 끌고 다니는 그거 좋다 하던데.
그건 뭡니까?
그게 아니 내용물 안 돼도 된대.
그래 해도 안에 내용물은 다 빼야 되고.
무거워도 지렛대로 이렇게 딱 그 바퀴를 딱 넣어서 딱 들면 예.
예.
그대로 옮겨지는 거지.
그 우리 왜 그냥 진차 아저씨들이 달달 끄시고 하는 것처럼 네 개 바퀴가 딱 구성이 되는 거래.
응.
응.
예를 들어 침대 같은 침대 밑에 딱 갖다 끼우는 거예요.
네 개를.
밀면은 다 밀려댕기는. 예예.
그럼 밀고 다니면 되잖아, 그러면.
예예. 밀고 다니. 그래서 여자.